멜라토닌 호르몬이 잘 나오지 않게 되면 여러분 운동을 하는데도 잘 살이 안 빠진다 이런 분들 계세요. 뭐 여러 요인들이 있겠지만 이 멜라토닌이 잘 나오지 않을 때도 일어나게 됩니다. 또 뭔가 잘 먹고 있는데도 피부가 계속 푸석푸석하고 주름이 계속 늘어난다. 역시 마찬가지고요. 밤에 잠을 잘 못 자고 계속 화장실에 왔다 갔다 한다. 이런 것도 이 호르몬이 좀 부족할 때 일어날 수 있는 증상입니다. 또 이유 감정적으로도 또 변화가 일어나는데 이유 없이 짜증이 잘 나고 좀 우울과 불안을 좀 자주 느낀다. 역시 이 호르몬과도 연결이 돼 있고요. 늘 피곤하고 아무리 피로를 풀려고 해도 피로가 잘 풀리지 않는다. 만성피로에 늘 시달린다. 아침에 일어났을 때 개운하지 않다. 멜라토닌 호르몬과 면역력과도 굉장한 상관관계가 있다고 밝혀졌습니다. 미국의 클리브랜드 클리닉 러너 연구소의 연구 결과인데요. 약 26,000명 정도의 대상으로 이 코로나19 반응이 멜라토닌 호르몬 분비가 잘 될 경우에 코로나19에 걸릴 확률이 30% 미만으로 떨어졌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암을 연구하는 분들도 밤에 이 호르몬 분비가 잘 될 때 암세포 처리와 건강한 세포 재생에 영향이 있는 것을 계속 밝혀가고 있거든요. 그래서 멜라토닌 호르몬 면역력을 신경 쓰신 분들은 반드시 밤에 숙면하는 습관, 멜라토닌 호르몬이 잘 나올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것이 매우 중요할 수 있습니다.